아, 오빠 오랜만.
오랜만.
주 너무 오랜만에 봐. 안녕.
안녕하세요, 말랭이들. 말랭이.
왜 이렇게 싫지? 오빠들이 무말랭이 하면 조금 싫어.
왜?
왠지 무말랭이를 약간 해하는 느낌.
어. 아니야.
말랭씨들!
말랭이. 말랭싱. 말랭싱.
<laughs> 감기 걸렸네.
약간 좀. 아니야, 뭔 소리야. 나 건강해.
아, 너무 웃겨. 그 톤 아니야.
잘하잖아.
말랭씨들 좀 귀엽게 불러.
말랭싱. 싱 말랭.
<laughs> 말랭이들 놀래, 오빠.
꿈에서 그랬던 것 같아. 꿈에서 말랭이들이 날 이렇게 더 좋아해 주시더라고.
꿈도 꾸지 마.
말랭이들 식사하셨습니까?
<laughs> 너무 오빠 그 능멸이야.
저 다정해 보여? 말랭싱. 왜?
<laughs> 오빠 그거 신고감이야.
다정한 사람 같잖아. 이게 말랭이들이랑 어울리는.
너무 웃겨. 아니, 전혀 안 그래.
네. 진지는 드셨는지요?
<laughs> 그거 나 완전, 아, 저 언니 옆에 진짜 저 오빠만 없으면 진짜 딱인데.
어. 아.
혜미 언니 지금 진짜 그 유머감각 떨어진다.
야. 어.
저 오빠 때문에.
룩은 어떤 룩이야?
오늘?
응.
약간 캐주얼하게 입었어.
약간 시몬스가 좀 <laughs> 떠오르는데.
그래? <laughs> 어떻게 알았지? 나 시몬스 행스상 하는데 어떻게 알았어?
시몬스의 그런 편안함. 시몬스 가는 기분 어때? 시몬스로 삼행시 해줘.
시몬스?
시. 어? 아 그래, 이래야지 더 이게 너 나오는 거니까.
뭘 나다.
난 너 나오는 모습 너무 좋아. 아 욕하고.
왜 저래?
샤이보이잖아. 어때? 좀 내 외모 변한 거 없어?
오빠 뭐 했어?
아니.
오빠 그 페스티벌 화이팅!
파이팅.
오, 왜?
사고 날 뻔한 거라 방금? 되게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오이씨. 그게? 오빠 근데 뭐라고 안 하냐? 오빠 원래 과격하게.
아이 깜짝 놀랐잖아. 아이.
왜 저래? 짜증나 죽겠어. 원래 오빠 막 욕하고 저기 쫓아가고 막 그러잖아.
그래.
보복 운전하고.
뭔 소리야.
오빠 그런 사람이잖아. 아 이거 뭐야 이거. 그거다. 가해자들만 난무하는 현장.
여기는 압구정의 엄마 밥상. 우와.
돌솥밥으로 나와.
진짜?
어.
오빠는 보쌈 먹지 마라.
왜? 너 다 먹어? 우리 혜임 다 먹어? 네 개 다. 나는 그 남은 이거 젓갈 이런 거 먹을게.
그래라.
젓갈만 먹어야지. 맛있겠다.
<laughs> 짜증나.
어우.
엄청 커. 크게 먹고 싶어.
아니 나는 보쌈을 찍어 먹는 거 있잖아.
진짜 맛있어. 굴솥밥.
열어줘?
응. 와, 굴솥밥까지. 맛있네.
뭔 말인지 알지?
누룽지 진짜 맛있다. 너 얼굴 괜찮니?
응.
뭐 찍는 거야?
어? 밀착해서 뭔가 잘 피부가 밀착되게 잘 표현된 것 같아서.
아, 밀착 거야?
아, 네, 그래서 밀착. 수고하셨습니다. 먹는다.
어, 재래기. 와, 맛있겠다. 고기랑 싸먹는 거야?
어.
에이, 너무 배고픔. 오빠 고생했어. 대답해.
어?
대답해. 대답해.
어?
맛있다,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양배추. 약간 거의 너 먹어.
아, 여기 맥주 한 잔 먹어야겠는데?
나 구경할게.
오빠 술 좋아해.
아, 다시 돌아왔어.
웃기지 마, 뭘 돌아와. 내가 다시 살려줄게. 내가 다시 돌아가게 해줄게. 360도. 삥 돌게 해줄게.
어.
고기 나왔습니다.
네.
설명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이쪽 제가 달궈지면 올려드릴게요.
네.
먹겠습니다. 가오리, 모소리, 가로막살.
바로 막살 나왔습니다.
와우.
이가 적절히 섞여 있어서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래기라서
너무 맛있어.
좀 더 고소하게 드실 수 있어요.
맛있다.
크시면 말씀해주세요.
너무 커요.
잘라드릴게요.
아, 괜찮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고요. 안에서 다 조리가 돼서 나온 거예요. 반 정도는 지금 그냥 드시고 반 정도는 이따 불판 위에서 살짝 짜글짜글 누룽지처럼 눌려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
제가 원래 설거지 하면 말씀 안 드리는데 오늘 설거지 안 할 거라서.
<laughs> 너무 맛있다 이거.
그지?
와, 응.
그리고 오늘 좋았어. 원래 우리가 꺼먹고 바쁠 엄청 바빠. 근데 오늘은 사장님이 여기 드시라고.
아, 진짜 맛있다.
네, 맛있긴 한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 네, 저처럼 변할 수 있어요.
<laughs> 살쪄요?
제가 맨날 먹어갖고. 예.
우와. 나 물쫄면 처음 먹어본다. 스킨케어 클라랑스의 넘버원 제품 <laughs> 더블 세럼이야. 아, 못하겠어 오빠 이거.
쓸 때마다 그 사람 떠오르게 하는 그런 제품들도 좋잖아. 뭔가 잘 쓸 것 같은 거.
맞아. 맞아. 뭐야? 오, 따뜻해. 오.
찰센 키스 조심해.
찰슨 키스.
찰센 키스. 내가 좋아하는 키스잖아.
<laughs> 미친.
아 왜? 아니 보통 찰센 키스를 줄여서 키스라고도 해.
아, 그래?
아 그럼.
찰키?
아 키스 그냥. 너 키스 좋아해? 아 왜?
<laughs> 완전 좋아해.
완전 좋아해? 아 그렇구나.
신고한다.
뭐? 내가 딴 말해서 여기 이렇게 했잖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오빠 찍어도 돼?
벌써 찍고 있잖아.
어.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뭐 막상 하면 하겠지.
근데 난 말할 게 많아, 오빠. 이거 영양 수분
이게 무조건 중요 핵심 포인트 이거.
이것만 보면 되잖아.
내가 얼추 보니까 나는 이것만 하더라. 주름이나 탄력에 효과가 좋은 건가?
탄력의 효과가 좋은 건가?
아, 그런 말투를 내가 안 하니까. 나중에 옷 이거 다 착장하고
어. 사진?
이렇게.
찍어줘. 이거 입을 줄 알았으면은 이거 승모근 보톡스 맞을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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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몇 시야?
보면
끝! 민재 오빠 한번 찍어. 오빠 인사해 이제.
끝.
상냥하게 하라고.
끝. 끝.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들어가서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 네, 오늘 청춘 콘서트 진행을 맡았습니다.
와, 대박.
긍정을 주는 주긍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멋있다.
빛도 비춰주고 그리고 어떻게 그런 온전한 것들을 또 느끼는지, 네, 일상이 좀 궁금해요.
제 일상이요?
네.
뭔가 잘못됐어 단단히 설명할 수도 없이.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 너도 나만큼 혼자 부서져 본다면 알게 될까.
아, 주상이 웃겨.
네. 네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이 엉덩이 두 개를 붙여라 라고 말할 때 두 개라고 하니까 두 개가 아닐까.
네. 아, 두 개가 아닐까 싶다. 아, 근데 저도 하나 또 반론 드리면은
듣고 싶은데 왜 얘가 그 노래 안 해? 그 노래 준비했습니다. 네, 아 이게 예. <laughs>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 밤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괜찮은 MC가 되겠지 싶어서 그런 생각으로 무대를 올라섰는데요. 오늘 드디어 이 괜찮은 MC를 할 수 있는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오늘 오신 분들이 아까 연예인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저한테는 정말 연예인 같은 분들이고요. 오늘 이렇게 격하게도 박수 쳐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청춘 콘서트 Street Night 벌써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각자 여러분에게 또 행복했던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 저는 이 다시 만나자는 약속처럼 다음에 또 언젠가 어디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긍정을 주는 주긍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장하실 때는요.